자, 반갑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주주 여러분들, 주식 라운지 최대표. 늦은 시간에 이렇게 영상 촬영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오늘 기준으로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 굉장히 좋은 흐름들을 다시금 보여주었죠. 주가 한번 보시면 팔만 칠천이백 원, 즉 육 퍼센트 이상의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고, 이 부분에서 어떠한 재료들을 동반을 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의 계좌에 수익을 가져다주고 있는지 이 부분 오늘 정확하게 짚어드릴 거고, 혹여라도 지금 두산에너빌리티라는 주가를 가지고는 있는데 앞으로 언제 팔아야 될지 모르겠다, 이런 매도 고민하시는 주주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집중을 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아직 안 눌러주신 주주 여러분들 계시다면 한번 부탁드리면서, 두산에너빌리티 아직 올라갈 수 있는 주가 상승분 많이 남아 있습니다. 요렇게 간단하게만 먼저 말씀드려보면서 댓글로 많은 응원의 메시지와 더불어서 축제다 축제다 이렇게 한 번씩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 두산에너빌리티의 차트 한번 보시면 육 퍼센트가량의 상승분을 불러일으키고 있다라고 했고, 개인분들은 육 퍼센트 상승분을 불러일으킬 때 백팔십만 주가량을 매도를 진행을 하면서 이 물량들을 다 누가 받아줬어요? 외인과 기관계에서 굉장히 기분 좋게 받아주었다라는 건데, 그 전까지만 해도 계속해서 외인들은 구거래일 연속 이 매도세를 보여주다가 다시금 이 흐름들을 뒤집었다라는 겁니다. 즉 수급세들이 이 기관계와 같은 흐름들을 잡아나가고 있다라는 건데, 그 전까지는 기관과 외인들의 이 방향성이 달랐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 방향성이 하나로 합쳐졌다라는 건 주가를 바라볼 수 있는 시선들, 즉 선택지가 하나로 줄었다라는 것이고, 이 흐름들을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잘 선택하기만 한다면 이 두산에너빌리티라는 종목을 가지고 굉장히 높은 수익률을 바라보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지금 두산에너빌리티에 또 어떠한 호재거리가 나왔어요? 그냥 잠깐 인터넷에 두산에너빌리티라고만 쳐보면 이 마누가 프로젝트에 대한 내용들이 엄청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칸부터 마누가, 두 번째도 마누가, 음. 지금 그래서 이 마누가에 대해서 이 마누가 프로젝트가 대체 어떤 건지 정확하게 말씀을 드려보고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고, 지금 이 마누가 프로젝트가 뭐였죠? 저번 영상에서도 한번 다뤄드리긴 했는데, 이 마누가 프로젝트는 Make America Nuclear Cooperation Great Again이라고 단순한 이 외교 수사나 무역 카드라기보다 미국에서 진행하는 미국에서 진행을 하는 이 전략적인 에너지 그리고 안보, 기술 패권을 위한 핵심 정책 방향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 이 흐름 안에서 두산에너빌리티가 과연 어떠한 흐름들을 맡고 있죠? 공급망에 대한 파트너이자 기술 협력국으로서 매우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무역 협상에서 실질적으로 실질적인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고, 모든 기사들의 스포트라이트를 받을 만큼 이슈가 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마누가 프로젝트에 대해서 기대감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 있고, 이 미국에서 실제로 한국에 러브콜을 보내고 있는 만큼 우선적인 이 기대감으로 인해서 외인들의 흐름들이 다시금 돌아왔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전까지는 어디에 수급들이 빠져 있었어요? 지금 한창 반도체, 그리고 로봇, 뭐 조선, 에이아이 관련 산업들, 전력 등등 굉장히 수급세들이 여러 방면으로 빠져있는, 즉 전체적으로 호황을 맞이하고 있는 시장이지 않습니까? 근데 삼성전자가 이번에 십만 전자를 달성을 하면서 주가가 오일선까지 빠지는 모습들을 보여주었단 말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당연히 이 수급들 자체가 분산이 될 수밖에 없고, 외인들도 삼백만 주가량 매도하는 물량들을 던져주었기 때문에 이 모든 섹터에 대해서 수급들이 몰릴 수가 없다라는 건 우리 주주 여러분들 잘 아실 거라고 믿고, 이 삼성전자나 대형 주주들, 즉 수급들이 빠지고 있는 주주들에서 두산에너빌리티의 매수세를 들어와 주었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개인들이 최고가 팔만 칠천오백 원을 달성한 만큼 차익 실현을 내놓았고, 이 물량들은 외인과 기관에서 동시에 순매수를 진행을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전체적인 차트 분봉으로 한번 놓고 봐주시면 두산에너빌리티의 최근 흐름들이 이십사 일을 기점으로 추세 전환이 되면서 계속해서 우상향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분명하게 기대감으로도 주가 오르고 이 이평선을 크게 이탈하지 않는 흐름들을 보여주면서 이평선을 지지선으로 맞춰주고 계속해서 우상향을 하고 있다라는 거고, 주가가 눌림목이라고 할 수 있을 법한 구간들이 다가오면 계속해서 수급세들이 들어와주고 있는 모습이죠. 즉 아래에서 받쳐주는, 즉 주가가 눌릴 때 아래에서 받쳐주는 굉장히 선순환 구조가 이어지고 있다라는 거고, 주식이라는 건 누군가가 십만 원에 매도를 하려고 해도 살려고 하는 사람이 없으면 이 십만 원은 아무런 가치를 지니지 않게 되기 때문에 분명하게 주가 상승분에 있어서 계속해서 누군가가 매수를 하려고 했다라는 건 굉장히 굉장히 큰 강점이 되겠습니다. 실제로 거래량이 터져나오지 않는 차트들 보시면 주가의 등락률이 크지 않고 상승하기에 훨씬 어렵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아래에서 받쳐주는 물량들이 없으면 잠깐 주가 상승할 수는 있어도 곧바로 엄청나게 큰 하락세를 보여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두산에너빌리티의 주가 상승분을 불러일으킬 때 충분한 수급세들이 받쳐주고 있다라고, 즉 안정적으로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고, 이러한 흐름의 중심에는 마누가 프로젝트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수급들이 받쳐주면서 지지선을 만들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계속해서 눌리고 있을 때 지지선 받쳐주고 다시 끌어올려주고 지지선 받쳐주고 이러한 흐름들이 반복이 되는데, 이 구간에서 외인들이 외인들이 꾸준하게 받쳐주었다라는 거죠. 누구랑? 기관이랑 동시에 힘을 합쳐서. 그래서 대체 어느 외인들이 어느 외인들이 두산에너빌리티의 물량을 담아갔냐 한번 봐주시면, 당연히 이 글로벌 시장에서 인기를 끌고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 만큼 한 달이라는 기간을 놓고 보았을 때 충분하게 외인들이 물량 모아주는 모습 보여주었고, 즉 흔히 말하는 메이저 수급들이죠. 제이피모건, 모건스탠리, 메릴린치, 골드만삭스, 유비에스, 비엔피, 그리고 씨엘에스에이까지 전부 다 순매수의 흐름들을 보여주었고, 최근에 다시금 주가가 상승하고 있던 부분들 이, 이때 한번 정확하게 짚어보시면 어떤 수급들에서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아실 수 있겠죠. 그래서 연휴 끝나고 주가 상승분을 계속해서 불러 일으켰을 때 그때부터 수급들 시월 십일부터 수급들 봐주시면 역시나 제이피모건, 유비에스, 모건스탠리, 메릴린치, 씨엘에스에이까지 순매수의 흐름들을 꾸준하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반대로 물량들을 정리해 나가는 건 우리 개인분들이 많이 이용하시는 증권사들이 있겠네요. 근데 항상 말씀드리지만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 걱정을 굉장히 많이 하시고 이 매도에 대한 부분들을 정확하게 잡아 나가시지 못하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매수보다 이 매수보다 매도를 언제 누가 더 잘하느냐, 이게 주식의 수익률을 가르는데 가장 크게 작용한다라는 겁니다. 어찌됐든 지금 전체적으로 시장의 흐름들이 굉장히 좋게 나타나고 있죠. 코스피도 사천 코스피를 찍어주었고 당연히 건강한 조정 국면이 나오면서 오늘은 눌림목을 보여주고 있지만 사천 코스피를 달성함과 동시에 외인들의 자금들이 수도 없이 쏟아져 들어오고 해외 증시들도 굉장히 좋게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대다수가 수익을 보고 계시는 주주 여러분들 많으실 거라고요. 아까 말씀드린 뭐 반도체, 이차전지, 조선, 뭐 원전, 그리고 로봇주들까지 합쳐서 이 종목에서 적당한 가격으로 평단가를 유지를 해주셨으면 대부분 다 수익을 보고 계실 테지만 이 매도에 관한 부분, 매도에 관한 부분이 제일 중요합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고, 실제로 매도 타점을 제가 잡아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저희 유튜브 채널 운영하는 이유가 공적인 목적을 가지고 그리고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유익한 정보들을 많이들 전달을 해드리는 채널로서 이 수익에 대한 부분들도 확실하게 안내를 드리고 대응 전략을 짜드리고 있다라는 거고, 실제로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안내를 드렸습니다. 이때 아직도 기억이 나는 게 연휴 기간이었는데 어떻게 그 지인분 소개로 두산에너빌리티 타점 한번 안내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셔서 이때 한창 시장에 호재거리들이 많이 쏟아져 나오던 시기였죠. 그래서 지금도 보유 중이시다 하시면 수익분 확실하게 보고 계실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때 시장에서 쏟아져 나오는 재료들과 함께 이때 굉장히 오랜 기간 장이 쉬어가면서 시초가에 대한 부분으로 매수 타점 잡아드렸고 비중까지도 조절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안내를 드리고 있어서 이 부분에 대해서 혹여라도 궁금하시거나 타점 받아보고 싶으신 주주 여러분들은 보시면 여기 제 연락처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인데 여기 전화번호로 두산에너빌리티의 두산, 두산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이 매도에 관한 부분들, 지금 두산에너빌리티의 주가가 끊임없이 올라가는데 매도를 누가 어떻게 얼마나 얼마나 더 잘해야 이 수익을 크게 가져갈 수 있을까 계속해서 고민을 하고 이 두산에너빌리티의 차트를 하루 종일 들여다보고 있는 저기 때문에 이 흐름들이 확실하게 잡혔을 때 대응 전략, 대응하실 수 있게 실시간으로 한번 문자로 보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이렇게 유튜브 영상으로 촬영을 해드리는 것보다 훨씬 더 훨씬 더 빨리 빨리 대응하실 수 있다라는 게 장점이 되겠고, 이 주식이라는 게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잠깐 한두 시간 사이에서도 수급세들이 전환을 하면서 바뀌어나가는 흐름들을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이 흐름들에 정확하게 대응을 해주시려면 무엇보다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문자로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대응하실 수 있는 타점 같은 경우 안내를 드리고 있고 간략한 재료들까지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외적으로 혹여라도 이 두산에너빌리티나 지금 전체적으로 호황을 호황을 불러일으키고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 더 궁금하시거나 시장을 이끌어 나가는 주도주들에 대해서 궁금하시다라고 하신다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방 안내를 한번 드려볼게요. 여기에서도 굉장히 많은 내용들을 다루고 있고, 뭐 원전뿐만 아니라 글로벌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즉 해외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이 부분도 전부 다 말씀드리면서 조선주 그리고 방산주, 이차전지, 로봇, 즉 미래산업들까지도 싹 다 다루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들어오셔서 경제적 자유를 꿈꾸시면서 공부방까지 참여를 해보고 싶다 하시면은 제 유튜브 영상 아래쪽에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링크 잠깐만 말씀을 드리고 넘어가 볼게요. 그래서 이 링크 클릭을 해주시면 자연스럽게 텔레그램 소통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페이지가 뜨실 텐데 제가 직접 운영하는 세력주, 매집주들까지 포함해서 시장을 이끌고 있는 주도들, 주도주들에 대한 정보들, 재료거리들이나 타점 같은 경우 안내를 드리고 있고, 이 주도주들은 중장기적으로 끌고 가면서 수익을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 외적으로도 하루에 하나에서 두 가지 종목 정도로 단타를 보실 수 있고 수익률 오 퍼센트 정도로 가져갈 수 있는 종목들도 장 시작 전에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 금전적인 요구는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한번 들어오셔서 소통방 참여를 해보셔서 요 정보들 받아 가신 다음에 대응 전략 한번 받아보시고, 실제로 이 매수를 진행하는 거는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기 때문에 한번 정보만 받아보셔라 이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수익분이 나는지, 수익이 얼마나 나고 있는지, 어떠한 정보들을 다루고 있는지 한번 다 받아보신 다음에 판단을 하셔도 늦진 않습니다. 근데 미리 판단을 해주신 주주 여러분들과는 분명하게 수익 차이가 나실 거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이 부분만 양해를 해주신다면 부담 없이 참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래 링크 클릭을 해주시고 제가 하루 종일 분석하고 확인하고 있는 정보들이기 때문에 이 부분들 무분별하게 남용이 되는 것을 막고 오로지 우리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희 유튜브 채널을 사랑해 주시고 항상 응원을 해주시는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정보이기 때문에 제가 직접 한 분 한 분 확인을 하면서 참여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방금 링크로 클릭을 해주셔서 신청을 해주시고 우리 구독자분이라는 것을 인증을 하실 수가 있게 이렇게 문자로 두산 보내주시고 뒤에다가 소통이라고 보내주시면 아, 우리 주주 여러분이시구나, 소통방 입장까지 한번 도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주식 라운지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최 대표이고요. 최 대표라고 저장을 해주시고 항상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남겨주셔도 이게 저희 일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을 도와드릴 수만 있다면 언제든지 밤낮 이십사 시간 상관없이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도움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식시장에서 지금 시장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 계속 드리고 있는데 여기에서도 분명히 내가 사면 주가 떨어지고 내가 팔면 주가 오르는 경험하시는 주주 여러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 투자에 대한 안목들 자체를 늘려나가시면서 방향성 확실하게 잡고 수익 크게 가져가실 수 있게 수익 부분에 대해서 용돈벌이부터 제이의 월급까지, 즉 경제적인 자유까지도 누려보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꼭 한 번씩 참여를 해주시고, 아, 아까 이십사 시간이다 라고 했는데 전화는, 전화는 조금 자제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하루 종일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잠도 줄여가면서 하고 있는데 혹시 전화 와가지고 저 깨거나 제 와이프 깨면 저 진짜 많이 혼납니다, 주주 여러분들. 그래서 전화는 새벽 시간이나 조금 자제를 해주시고, 제가 공부하고 있는 시간 외적으로는 오는 전화 다 받고 있으니까 문자로 우선 남겨주시면 그 부분에서 정확하게 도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연락처 외우실 필요 없이 여기 보시면 첫 번째 링크 보이시죠? 여기 클릭을 해주시면 자연스럽게 문자 메시지 창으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문자 메시지로 문의사항 남겨주시면 되고, 타점만 받아보고 싶으신 주주 여러분들은 두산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고, 소통방 입장까지 원하시는 주주 여러분들은 두산 소통이라고 이렇게 보내주시면 확실한 대응해 드려보도록 하고, 지금 이 두산에너빌리티에 그만큼 수급세들이 몰려오면서 흐름들이 좋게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마누가 프로젝트라는 호재거리를 뒷배 삼아서 지금 여러가지 증권사에서도 목표 주가를 십일만 원으로 상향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이번에 발표한 삼 분기 실적 매출도 삼조 구천백이십억 원으로, 영업이익은 이천팔백팔십억 원으로 전년 대비해서 십오 퍼센트 그리고 백오십 퍼센트 정도 증가하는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음? 단순한 수주라기보다 이 구조적인 수익성 개선에 대한 부분, 그리고 이 글로벌 공급망 편입에 따른 재평가 흐름이다, 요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 지금 이 마누가 프로젝트는 미국의 원전 부활에 대한 선언이자 한국과 이 두산에너빌리티에게는 전략적인 수출 기회로 다가올 수가 있기 때문에 단순한 외교 이벤트가 아니라 수십 년간 이어질 이 미국 안에서 원전 건설 그리고 운영하거나 유지 보수 시장에 진입을 하는 국면에 맞이했다, 요렇게 봐주시면 되겠고, 지금은 이 단기 주가보다 중장기 글로벌 공급망 편입 그리고 수출 확대 흐름, 이 부분에 집중을 해야 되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 우리 주주 여러분들 꼭 잡아 나가셨으면 좋겠고, 실제로 이 미국뿐만 아니라 두산에너빌리티 굉장히 여러 가지 국가들에 대해서도 수주권들 따내면서 협력을 많이 진행을 하고 있죠. 지금 또 최근에 있었던 이 페르미, 페르미 아메리카 프로젝트도 있는데 미국 텍사스에 건설 예정인 십일 기가와트 규모의 복합 에너지, 그리고 이 에이아이 캠퍼스에 한국 기업들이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 안에서 두산에너빌리티는 원자로 그리고 증기 발생기 이러한 이 핵심 기자재 주단품을 준비 계약을 체결을 해서 실질적인 공급사로 진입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휴가 끝나면서 계속해서 주가 상승분을 불러일으키고 있다라고 받아들여 주시면 되고, 실제로 수급들도 다시금 돌아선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주가 상승분에 대해서 더 기대를 해보실 수가 있겠죠. 근데 한 가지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리스크로 생각을 하고 안고 가셔야 되는 게 있습니다. 도대체 뭐냐? 주식이라는 거예요. 주식. 이 주식시장은 백 퍼센트 오르는 종목은 절대 없습니다. 무조건적으로 일자로 오르는 종목은 없고 이 안에서 변동성이 나타난다. 음? 요 부분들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죠. 주식이라는 건 이렇게 변동성을 그리면서 높낮이를 주면서 일정하게 올라가거나 일정하게 떨어지는 흐름들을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이 흐름들이 반복이 되다 보면 이 차트에 대한 분석들, 즉 전략적인 기법들까지도 포함을 시켜서 이 정확한 데이터, 근거들을 바탕으로 차트의 흐름들을 예측을 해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대응만 잘 해주신다면, 이 근거들을 가지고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대응만, 대응만 잘 해 나가신다면 백 퍼센트 수익은 아니겠지만 꾸준하게 수익 봐 나가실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전략 기법에 대한 부분들도 텔레그램 소통방 참여하신 주주 여러분들 한해서 전략 기법에 관한 부분들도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한 번씩 받아가 보셔서 투자에 대한 안목들 자체를 늘려나가실 수 있게 힘쓰고 있으니까 다 한 번씩 참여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두산에너빌리티 흐름 굉장히 좋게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고, 당장에 내일부터 이 외인과 기관들의 흐름들이 잡혀 나가고 있는 만큼 주가 어떤 식으로 불러일으킬지 집중을 해서 수익분 꼭 잡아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바로 문자로 두산이라고 보내주시고, 지금까지도 그래왔지만 앞으로도 우리 주주 여러분들한테 새로운 이 타점 같은 경우 안내 드리면서 재료들 시장에서 어떤 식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는지 전체적인 흐름 분석을 해서 알려드릴 것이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아직 안 눌러주신 주주 여러분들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댓글로 뭐라고 했죠? 댓글로 많은 응원의 메시지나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원하는 염원하는 주가 뭐 십만 원 가자, 이십만 원 가자, 이러한 긍정적인 댓글도 한번 부탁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날에 장 나타나는 거 대응 꼭 받아가시길 바라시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새벽 보내시고 인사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식 라운지 최대표, 최대표였습니다.